안녕하세요. 영등포 솔라룩스 본사입니다. 자, 오늘 작업할 차량은 어, 벤츠 마이비라고 불리우는 차량인데 어, B클래스입니다. 지금 저희 솔라룩스 어, 제논 라이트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 어, 램프 수명이 다 돼서 교환을 하러 오셨습니다. 자, 이렇게 교환을 하는 김에 요즘 장안의 화제 어, 와이드맥스 인증 엘이디 라이트로 변경을 하시기로 하셨습니다. 아무래도 뭐 차량 검사라든지 어, 그런 부분에서 좀 더 장점이 있는 제품이라 어차피 비용이 들어갈 때 네, 제논 라이트를 엘이디로 변경을 해서 네, 인증 제품으로 사용하시기로 했습니다. 자, 작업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이 제품이 와이드맥스 제품입니다. 어, 순수 백 퍼센트 국산 기술로 만들어진 제품입니다. 요즘 인증 엘이디들 중국산들도 막 인증을 무작위로 내주고 있는데, 네, 추후에 뭐 에이에스라든지 서비스 생각하시면 국산 제품을 사용하시는 게 가장 좋고요. 자, 와이드맥스 같은 경우는 저희 솔라룩스에서 독점적으로 공급을 하고, 어, 제가, 저희도 뭐 광량 업그레이드라든지 라이트 밝기로 굉장히 유명한 회사인데, 제가 테스트해본 제품 중에서 가장 정확한 배광을 나타내는 제품 와이드맥스입니다. 와이드맥스 장착은 솔라룩스 본사와 솔라룩스 전국 지점에서 네, 작업하실 수 있습니다. 한번 벤츠 B클래스의 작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운전석도 작업을 모두 마쳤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와이드맥스로 엘이디 작업이 모두 끝났고, 이대로 이제 인증 등록만 저희가 해드리면 됩니다. 자, 등록까지 전부 다 해서 그 자동차 등록증에 저희가 스티커까지 정확하게 부착을 해드리기 때문에 오시면 네, 처음부터 끝까지 아무것도 하실 필요 없이 가만히만 계시면 저희가 등록까지 모든 작업을 마무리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상 영등포 솔라룩스에서 네, 벤츠 B클래스 마이비 모델의 인증 엘이디 라이트 작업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